뉴스페이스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뉴스페이스의 시대는 뭘까요?
그런 시대가 왔는데 그러면은 길거리에서 우리는 개개 한 마리도 다 감시하는 시대에 대잠수함 작전은 어떻게 진행이 되어야 되느냐, 그리고 그런 시대에 탕진되지 않기 위해서는 잠수함은 어떻게 진화할 것이냐, 이런 게 문제야.
사실 저희는 대잠전 잠수함 잡는 방법만 배우다 보니 뉴스페이스와 연관지는 법에 대해 생각하는 게 좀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PBL 과목을 하고 AI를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전문적인 분야로 처음 써봤는데요. 이거 앞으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막막했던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소노부이의 탐지 범위는 대략 어느 정도인가요?
아, 그거는 이제 해양 환경의 변동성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다르긴 한데.
매주 매 수업 시간마다 강사님과 조교님들 덕분에 직접 모든 조를 돌아다니시면서 직접 피드백을 해주셨던 게 저희에겐 굉장히 큰 도움이 됐고,
결국 적군들은 이런 땅굴이나 혹은 바다 속 대잠 작전에 이제 집중을 할 것이라는.
해상 감시 환경은 아까 말했듯이 더욱 향상되고 있고 계속 지속적으로 감시를 받고 있기 때문에 무인 체계로서 약간 범위를 넓힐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교수님께서 직접 저희 발표를 들으시고 정확한 지식을 피드백을 해주시면서 이것이 현실적이지 않은지 아니면 현실적인지 조언을 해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IC-PBL 수업의 본질이 뭐 학부생 수준에서 더 많은 지식을 뽑아내라 이것보다는 그냥 연구하면서 협력하는 법, 그런 걸 좀 미리 익혀가거나 체험해보는 게 이번 수업 취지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수업을 해봐서 좀 색다르고 또 힘도 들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비판적 사고를 가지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단순 암기식의 사고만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뭐가 있으면 왜? 라는 거를 한번 되돌아볼 수 있도록. 사회에 나가는 순간 정답이 없어져. 내가 아는 걸 결코 시키질 않아. 뭔가를 만들어내는 새로운 걸 창출하는 걸 시키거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친구들은 해군의 미래 모습을 설계하는 리더가 돼야 되고, 여기 있는 해양학과 애들은 또 나름대로 자기의 정해진 목표에 대해서 나가고 새로움을 창출을 해야지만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고 커나갈 수가 있는 거거든. 이번 수업이 뭐 단순한 지식이라기보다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는 수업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힘들었죠. 예. 아까 제가 마지막에 되게 중요한 얘기 했는데 결국은 AI를 경험하지 못하던 사람들이 세상이 나를 바꾸게 만드는 거잖아. 여러분보다 25년 후에 태어난 친구들이랑 경쟁하려면 AI는 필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사회에 나가는 것만 생각하는데 사회에 나가면 25살 어리고 30살 어린, 30살 어린 사람들하고 경쟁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 정도 갖고 될까를 고민하셔야 됩니다. 다행인 건 여러분이 AI가 생겨서 그거를 유일하게 극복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나이가 들어도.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좋은 세상을 만난 거고, 아무리 물리적으로, 육체적으로, 신체적으로 노화되더라도 AI랑 dual brain을 사용하면 되게 좋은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좀 고민했으면 좋겠다는 이제 선배로서 좀 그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고, 실제로 밖은 더 치열하니까 이런 걸 계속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좀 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다룰 수 있는 도구가 훨씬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과의 가장 핵심인 과목이 군사학 과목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근데 이런 PBL 과목은 지금까지 배웠던 군사 과목과 약간 공학 과목을 약간 융합시킨 형태로서 제 미래 인생에 아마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과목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과가 매번 방학 때마다 진해로 가서 집체 교육을 받고 오는데, 이번 저희 수업 주제가 미래 대잠전 그리고 인공지능, 무인 이런 키워드들이 다 혼합된 주제였거든요. 만약에 저희가 이런 수업을 한 번이라도 안 듣고 이런 미래 기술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지 않고 입대를 하면은 이런 트렌드 나중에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희가 직접 문제 설정하고 해결해 나가는 강의를 듣고 이를 완벽하게 성공해낸다면은 분명히 그 다른 학교들에 비해 우리 한양대학교 학생들이 훨씬 더 많은 장점을 가지게 될 겁니다. 우리 후배들도 강의를 듣고 조금 더 본인이 직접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훌륭한 스마트 네이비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교수님, 이번 소나시스템공학 어떤 의도로 기획하셨나요?
어, 이번 수업. 기존에 우리나라의 초, 중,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 수업까지를 보면 다 주로 암기식 수업이었잖아. 물론 우리 한양대 에리카는 ICPB라는 수업을 선도하면서 기존에 이제 암기식, 틀에 박힌 암기식 수업보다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고 창의력을 더 향상시키는 수업을 하고 있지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과거에 대한 지식이나 현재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주로 토의를 하고 수업을 했던 것 같아. 근데 이번 수업을 기획하면서는 대상이 4학년들이고 그 4학년들을 대상으로서는 이 미래를 좀 바라볼 수 있는 혜안이랄까? 그런 거를 볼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워주는 수업이 됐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 그래서 LIG 넥스원에서 특히 방위 사업 쪽에서의 미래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발전 방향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 LIG 넥스원의 윤관석 사업부장님을 모시고 이제 과거와 그리고 현재를 바탕으로 해서 그리고 활용해서 미래를 바라보는 눈을 키울 수 있는 주제를 제시하고 학생들에게 조금 더 비전을 세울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게 하기 위한 쪽으로 교육의 목표를 삼은 것 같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한양대학교에서 ICPBL을 QBL로 발전시켜 나가려고 하고 있잖아. QBL이라는 것은 학생들 스스로 문제를 한번 제시해 보는 건데, 우리 이번에 했던 수업이 결국은 우리 학교에서 한양대에서 나가고자 하는 QBL 수업의 어떤 시범 수업 같은 느낌도 들었고 학생들을 굉장히 만족한 것 같아서 교수자의 입장에서 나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
한양대학교 화이팅!
ICPBL 화이팅!
소나시스템공학 화이팅!
한양대학교 ICPBL 화이팅!
한양대학교 화이팅!